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국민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고 인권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최소한의 의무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사회에 이러한 기본이, 상식이 또 원칙이 지켜지고 있는지를 생각하면 참담합니다. 세월호 참사 앞에 국민의 생존권은 없었습니다. 전국의 일터에 정당한 노동권은 없습니다. 열린 광장에서 생각을 표현할 권리도 없어졌습니다. 우리 청년 세대들은 꿈을 펼칠 권리조차 박탈당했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깝다고 하지만 지금의 어둠은 깊어도 너무 깊습니다. 이 어둠을 뚫어낼 한 줄기 빛과 같은 행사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12월 1일 저녁 7시 30분 장충체육관에서 열리는 2015 인권콘서트. 사람을 노래하고 인권을 이야기하는 귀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함께 모여 이 짙은 어둠을 뚫어내 빛이 됩시다. 감사합니다.